구백 명이 넘는 신도를 사망하게 만든 사이비 교주인 제임스 워렌 존스. 짐 존스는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십삼일 인디애나주 크레타의 시골 지역에서 태어났다. 존스의 아버지는 일 차 세계대전 참전 때 입은 부상으로 건강이 좋지 않아 꾸준한 수입이 없었고 결국 가족들은 살고 있던 집에서 쫓겨나 판잣집에 살아야 했을 정도로 가난했고 그는 불우한 가정환경에서 성장했다. 어린 시절부터 종교에 관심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다니는 것을 좋아했고 지역사회에서 활동하면서 종교의 교리와 사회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 이 시기에 그는 히틀러와 스탈린, 마르크스 같은 사회주의 인물들에게 관심을 갖고 공부하며 사회개혁에 대한 이상을 가지게 되었다. 이러한 경험들이 그가 인민사원이라는 사이비 종교를 창설하고 지도하는 데 큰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보여진다. 짐 존스를 다룬 서적에서 그의 어머니가 나르시즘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이 다뤄졌는데 이러한 부모의 영향이나 불우한 가정환경을 겪는 사람은 후천적으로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갖는 경우가 있고 추후 존스를 파멸로 이끈 그의 행보가 통제와 자기중심적인 부분에 많이 치중됨을 생각했을 때 그는 나르시시스트의 성향으로 추정된다. 천구백오십일 년 이십 세인 존스는 인디애나폴리스의 공산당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는데 이때 자신의 사회주의 이상을 실현시킬 방법으로 교회를 이용하기로 하였다. 천구백오십이 년 청년부 목사활동을 시작으로 천구백오십오 년 스무 명의 신도를 이끌고 초기명 치유의 날개, 후에 인민사원으로 불릴 교회를 창설하였고 그는 인종차별과 빈곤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회를 만들고자 했다. 설립 초기 존스의 인민사원은 백인 중심의 교회를 비판하며 백인과 흑인이 함께 예배하도록 지지하고 흑인을 차별 없이 받아들이는 것으로 유명하여 흑인 신도가 많았고 이는 인종 문제가 첨예하던 당시 시기에 사회적 관심을 받았다. 천구백육십오 년 거점이었던 인디애나폴리스를 벗어나 북부 캘리포니아로 세력을 넓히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그의 교세가 크게 확장된다. 샌프란시스코를 새로운 본사 거점으로 삼아 흑인이나 마약 중독자 등의 도시 빈민계층을 위한 구호 활동으로 좋은 평판을 쌓아갔고 조지 모스콘 시장의 샌프란시스코 시장 당선을 도우며 도시 주택사업위원으로 위촉되기도 하는 등 존스는 사회 전반에 자신의 영향력을 넓혀갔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를 예수, 부처 등과 같은 신적인 존재의 현신이라고 칭하며 신성한 치유라는 의학적 근거가 없는 치료술로 신도들을 현혹하며 돈을 뜯어내고 있었으며 폭행과 성폭행 등의 내부 고발이 이어졌고 인종 간 전쟁, 핵전쟁이 올 것이라고 설교를 하는 등 신도들을 세뇌시키고 조종하는 데에 집중하게 되는데 결국 이 종교의 여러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대두되며 서서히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미국 내 언론과 정치권에서 이상 기류를 감지한 존스는 신도들을 이끌고 가이아나의 정글 속으로 거점을 옮길 계획을 실행했다. 미국 외의 다른 나라로 거점을 옮기면 미국 정부의 감시와 규제를 피할 수 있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며 신도들을 통제하기가 용이하다는 판단이 이유였다. 존스는 가이아나의 수도 조지타운 근처의 삼천팔백 에이커의 땅을 백만 달러에 구매하고 그곳에 존스타운을 건설하기 시작했는데 천구백칠십사 년 소규모 이동을 시작으로 천구백칠십칠 년 가이아나 정부의 허락하에 어린아이를 포함한 대규모 이주가 시작되었다.
존스타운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신도들은 개인적인 자유와 소유권을 포기해야 했고 모든 것을 공유하고 개인적인 물품과 생활 방식은 모두 통제받아야 했다. 존스타운의 주변은 정글뿐이었고 감시가 엄격하여 누구도 탈출할 수 없었으며 작은 공산국가와 같은 존스타운에서의 삶은 신도들의 이상과는 현격하게 달랐다. 매일같이 강제노역을 해야 했고 자급자족의 생활을 해야 했기에 식량이나 의약품 등의 필수적인 물품들은 항상 부족했으며 미국의 손길이 닿지 않는 존스타운에서 그의 세뇌와 각종 폭력은 더욱 심각해졌다. 미국 언론에서 존스타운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를 싣기 시작하고 존스타운의 가족을 빼앗겼거나 연락을 차단당한 신도의 가족들이 소송을 걸기 시작하면서 짐 존스는 심리적 압박을 받기 시작한다. 신도들이 존스타운에 강제로 잡혀서 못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가 미국에 돌기 시작하자 미국에서는 여러 대사들을 보내며 존스타운을 탐방했지만 모두가 행복해 보인다고만 했다. 천구백칠십팔 년 미국 하원의원 리오 라이언은 실상을 재조사하기 위해 가이아나의 존스타운을 방문했는데 신도들은 행복하게 사는 것처럼 행동했지만 이들이 짓는 웃음은 너무 어색했다. 처음엔 리오 의원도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게 조작된 모습에 속아 넘어갔지만 현지 생활에 불만을 가진 신도 중 한 명인 버논 고스니가 조사단 중 한 명에게 쪽지를 전하면서 존스타운의 실상을 깨닫는다. 조사 중에 많은 신도들이 리오 의원과 함께 떠나기를 원하였고 존스는 리오 의원이 귀국 뒤 미국 정부의 실상을 보고할 것은 불보듯 뻔하다고 생각하여 리오 하원 의원과 방송국 기자, 귀국 희망 정착민들에게 총을 난사했고 한 사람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살해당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존스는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 신도들에게 집단 사망을 명했고 무장경비원들에게 둘러싸인 신도들은 청산가리를 탄 음료를 마셨다. 일부 어린이들에게는 강제로 먹이기까지 했으며 일부 신도들은 총에 맞거나 목이 졸려 사망했고 울부짖으며 죽기 싫다고 하는 사람들은 교회 내의 간호사들에 의해 주사기로 독극물을 강제로 맞아 사망했다. 존스는 어린이들부터 차례차례로 연단으로 나오게 하여 독이 든 주스를 받아 마시게 했고 뒤이어 어른들도 이것들을 마시면서 곧 급사하게 되어 연단 근처로 시체가 빼곡히 쓰러져 있었다고 한다. 시체 밑에 시체였고 그 밑에 또 시체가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부는 초기 조사 시 사망자가 삼백 명가량일 것이라 예상했지만 일주일 만에 세 배로 늘어난다. 어떻게 이렇게 대다수의 신도들이 순순히 약을 먹을 수 있었을까? 집단 사망사건 이전 존스는 신도들에게 하얀 밤이라는 훈련을 통해 최소 두 번에 걸쳐 혁명적 자살이라고 불리는 상황을 연습시켰다. 하얀 밤 훈련은 모든 사람이 죽을 수 있는 독을 배포할 것이라며 공포스러운 상황을 만들곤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은 충성도 테스트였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며 안심시키는 식으로 상황을 반복하는 방식이었고 이는 신도들의 정신을 혼탁하게 만드는 방법이었다. 신도들에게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사건 당일은 연습이 아닌 실제 상황이었던 것이다. 한 생존자는 존스가 신도들을 통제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잠을 부족하게 만드는 것이었다라고 말했다. 존스가 그에게 한 말은 충격적이다.
그들을 가난하고 피곤하게 놔두자. 그들이 가난하면 탈출할 수 없고 피곤하면 계획을 세울 수 없기 때문이다.
존스는 반복적인 세뇌와 강제노역으로 피곤한 신도들을 수면 부족 상태로 만들어 정신을 지배했고 대다수의 신도들은 사망 당일 이 상황이 실제 상황인지 반복되었던 연습 상황인지 제대로 판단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이 집단 사망 사건으로 구백십사 명이 죽었고 그중 이백칠십육 명은 어린이였으며 최소 이 세부터 팔십사 세까지 다양한 연령대였다. 인민사원 신도들의 집단 사망 사건은 교주의 명령하에 사망행위까지도 할 수 있는 사이비 종교의 극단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수많은 연구가 있었다. 존스 자신은 머리에 총을 맞은 채 발견되었는데 신도의 조력을 받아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